안녕하세요, 예유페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원더랜드라는 서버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이 서버는 제가 서버를 알아보려고 이곳저곳 찾아봤는데 어, 상당히 독특한 서버처럼 보였어요. 일단 한번 가보시죠. 서버 주소 복사, 서버 resource pack 사용 완료. 자, 일단 들어왔는데 야, 벌써부터 유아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다릅니다. 아, 이렇게 퀘스트가 바로 뜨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Shift F를 눌러보세요. Shift F. 아, 이렇게. 아, 메뉴 되게 특이하네. 아, 그리고 Shift F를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내 정보가 뜹니다. 오케이. 와, 잠깐만, 지금 봤는데 이 퀘스트를 누르고 이걸 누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자동으로 화면이 돌아가요. 와, 미쳤다. 자, 그리고 이렇게 달리기 하는 도중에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슬라이딩이 됩니다. 아, 그리고 저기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보라색깔 게이지가 있는데 저거는 뛰면 점점 다는 걸 보니까 스태미너 같아요. 야, 여기 지하철도 있네. 야, 대박이다. 야, 지하철이 움직이네요, 실제로. 아, 지금 실제로 지금 좌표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아, 이 서버가 스토리 중심 서버라고 하는데 오, 기대가 되는군요. 일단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영상에 전부 담질 않을게요. 아니, 커플 자식들 이거 재수없는 자식들. 야, 무슨 현금 결제, 뭐 신용카드 개설, 계좌 개설 이런 게 있네. 신기하네요. 일단은 돈을 입금을 해주고요. 오케이, 입금. 좋았어. 일단 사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Q로 재장전. 어리. 좋았어. 오케이, 일단 완료. 어, 생각보다 재밌네. 아, 브이알도 있네. 한번 vr 해볼게요. 오, 오, 뭐야. 흑막의 암살자? 적을 암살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응, 무적자리야. 응, 무적자리야. 오케이. 아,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나봐요. 좋습니다. 아, 지금 보스가 나왔거든요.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오케이, 잡았습니다. 단검을 얻었습니다. 좋아요. 아, 나오면 다 사라지는구나. 아니, 이럴 수가. 아, 여기서 이 특성을 누르면 스탯을 찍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전 파괴로 한번 찍어볼게요. 오케이. 아, 그리고 탭키를 누르면 이렇게 간단한 정보들이 나오게 되네요. 좋습니다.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리, 이럴 수가. 머리 쓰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수중 동굴. 오케이. 아, 뭐야 이게. 어리. 어, 뭐야. 와, 이런 게 있네. 야, 연출 대박인데요. 아, 일단 여기로 왔는데 스토리 대박이네요. 어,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떨어지는데요? 어리, 이럴 수가. 오, 뭐야. 야, 연출 되게 잘했다. 오. 오, 시청자분 어지럽히기, 시청자분 어지럽히기. 새로운 세계로 왔네요. 진짜 연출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계속하다가 이거 몇 시간 지날 것 같아서 리뷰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원더랜드라는 서버를 리뷰해봤습니다. 와, 진짜 스토리가 진짜 좋고 연출도 대박이에요. 어, 일단 살짝 싱글 플레이 느낌의 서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서버에는 스토리뿐만 아니라 야생도 할 수 있고 건축도 할 수 있고 미니게임도 할 수 있고 뭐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다고 하네요. 저도 그것들을 좀 살펴보고 싶은데 지금 당장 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다음에 이 화를 찍게 된다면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서버는 대박이에요. 아니, 솔직히 여기 동접이 한두 명밖에 안 나오는 게 전 이해가 안 돼요. 연출도 너무 좋고 디자인도 너무 잘 돼 있고 이 서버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예유페였습니다. 치야. 오늘은 여기까지. 예바 예바 응유바.